그게 나을 것 같아. 아니요. <laughs> 우리 역할의 운명. 여긴 어딘가? 이세카이로. 오! 오! 안 된다! 어, 누누야? 나 이거 룬 다시 들어야 되는데. 요럴 때 편한 거 오피이지. 이렇게 편하지. 던지면 안 오대? 안 되지, 개새끼야. 다 들어갔고. 어! 상대 누누야, 상대도. 야, 얼음서리 가네.
이게 무슨 소리야?
어, 어, 아닌가? 뭐였지? <laughs> 야, 이름 뭐야, 이거? 전 마법템이고. 아, 마녀서리구나. 얼음서리가 아니고. 아하. 누누 국룰 미드다! 미드로 모여! 맞짱까! 이거지? 야! 와! 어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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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! 나 죽어요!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아, 죽었다. 그, 그, 죄송한데 사적인 질문은 제발 갬팸을 해줘요. 야, 근데 얘, 저 내려갔네. 야, 미안하다! 미아 픽 쳐줘야 되는데. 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해, 누누야. 살아! 네. 내 탓이야, 이게. 다시 가줄게. 야, 이 씨발. 우리 팀 노리지 마! <laughs> 그게 나을 것 같아. 아니요. <laughs> 우리 역할의 운명. 여긴 어딘가? 이세카이로. 오! 오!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좆됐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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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오지 말란 말이야! 왜 죽여버릴 거야! 잘가. <laughs> 봤으려나? 못 봤네. 저 만화 없네? 그래, 가지 마요, 집에. 이렇게 좋은 날에 집에 가서 뭐 하게요? 나랑 놀자! 나랑 놀자니까. 사고 왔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, 잡고 싶었는데.
적을 처치.
여기서 정보. 내가 뭐냐, 제가 반장성 나갔었거든요? 전에? 나갔었는데, 뭐냐, 그때 내가 자리가 맨 앞이었어, 씨발. 어, 아니요? <laughs> 잘가. 아니, 좀, 씨발! 에? 내 말 들어봐! 어, 여기서 사적인 질문 그만해. 어쨌든, 반장성 나갔는데! 잠깐만, 잠깐만! 야야! 노려! 잡았다! 예, 어! <laughs> 아, 됐고. 그, 그, 뭐냐. 그, 내가 뭐라 말로 했지? 나 지금 게임하다 까먹었어. 어, 야! 어쨌든 내가 뭐냐, 부반장 선거를 나갔어, 내가. 나갔는데, 애들이 그때 초반인가 모를 수 있어. 내가 그때 바로 맨 앞자리였거든? 내, 내 앞자리에서 어떤 여자애가 나 앞에서 경민서가 누구냐 물어보길래 그 눈물이 나더라고, 그때. 딱 그때 생각했지. 아, 부반장 선거 좆됐구나. 난 아무도 모르구나. 이렇게 좆됨을 감지한 민수씨.
그리고 이제 그 애한테 또, 또 들었어. 한 달 뒤에. 진짜 너무 기분이 좀 더럽더라고. 아니, 더럽기보다는 그거지. 좀 슬펐어, <laughs> 씨발. 그래서 나는 딱, 아, 난 이제 반 포지션이 다 정해졌구나. 찐따로. 이지 포션. 아, <laughs> 확인이요. 아, 말파 하자! 말파 가자! 그웬, 레넥. 아, 레넥 뭐야? 어, 근데 켄치도 나쁘지 않은데? 난 여기서 야, 그웬 빼고 다 괜찮아. 어, 그웬 빼고 다 괜찮아. 야, 그웬 맞짱 까. 니가 사십 퍼센트 이길 것 같아? 그웬 갑시다. 어, 안녕. 어, 피했죠? 아, 아파. 야! 일로와. 어, 어, 아프다. 어? 어? 뭐니? 소니? 반가워요. 어. 던지네, 저거. 녹지, 녹지, 탱커들이. 찹! 내꺼! 먹었다. 반응 날리기! 아씨, 뭐야. 맞나, 이게? 형신! 잘 가요. 오! 뭐야, 왜 이렇게 좋아? 야, 개사기챔. 와, 개, 개날먹인데? 챔프 왜 이래? 어, 진짜 세다, 얘. 얘 대사 너무 좀 나랑 안 어울린다. 내가 하는 챔프들은 다 문도! 썬다! 이런데 귀여운 천방지축! 너무 안 어울려. 난 뇌가 없어! 일로와! 한 대 때리면 됐다! 좆됐다! 아, 아파. 아, 자꾸 이 귀여운 나를 때리려 해, 왜? 너 일로와. 어이? 자꾸 귀여운 날 때려 해. 냠냠. 지지요. 아, 캐리라고 하기엔 너무 양심이 없다, 내가. 양심이 있다.